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은 아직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음 주로 넘어가는 것인데 다음 주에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 파면이 결정이 되고 그래서 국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텐데 헌재는 그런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 정도면은 파면을 확정하고 그러면 국민들은 토요일, 일요일에 축제장으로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저기 꽃놀이도 다니면서 돈도 쓰고 그래서 경기 부양도 해야 하고 그렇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동토입니다. 꽁꽁 얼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아직까지도 파면 일정까지도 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헌재 재판관들의 평의, 그것은 오후 5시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재판관들은 정상적으로 퇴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까지 이어가지 않았다는 점을 보면 이미 파면은 결정이 돼 있다. 평의는 끝났고 파면으로 결정이 나 있다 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선고인데 그 날짜가 언제가 될지 이것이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변론을 종결한 지가 3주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뭉그적거리면서 국민들은 불안하고 국가적 혼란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헌재는 뭉그적거리고 있습니다. 헌재 선고가 이렇게 미뤄지는 이유가 뭘까 하는 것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은 추측이 나옵니다. 윤석열 측에서 제기한 각종 절차적 문제에 흠결을 남기지 않으려고 보다 완벽하게 하려고 신중을 기하고 있다 하는 해석도 있고, 국민의힘 측에서 나온 이야기는 탄핵에 대해서 기각이나 각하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헌법재판관들이 고심하고 있다라는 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바람일 뿐이죠. 윤석열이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선관위를 침탈하고 하는 것들을 온 국민이 생방송으로 그날 12월 3일 밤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기각이니 각하니 하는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자 국민의힘의 궤변이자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인 것이죠. 어떻게 이 사건에 대해서, 이 내란 사태에 대해서 기각이나 각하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침탈해도 괜찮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사람을 죽이려고 리스트를 작성해도 괜찮다는 겁니까? 만약에 기각이나 각하가 된다면 누가 대통령이 되든 앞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아무 때나 계엄 선포하고 친위 쿠데타해서 내 마음에 맞지 않은 자는 모두 다 죽여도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헌재는 지금 그러길 바라는 것입니까? 헌재가 그걸 바라진 않겠죠. 설사 절차적으로 약간의 흠결이 있다 칩시다. 그렇다 하더라도 국민의 생명권 차원에서라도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이 돼야 됩니다. 이 내란 사태 쟁점이 그렇게 복잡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뚜렷합니다. 이 쟁점이 너무도 뚜렷합니다. 너무나 명징합니다. 그것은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봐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헌재는 아직까지 입을 닫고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할 노릇이죠. 그러다 보니까 헌재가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 날, 이날이 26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선고 그 2심 결과를 보고 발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것과 내란 수괴 파면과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다면 헌재가 정치적으로 휘둘리고 있다. 정치의 경랑 속에 빠져 있다 라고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헌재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동안 해왔던 관례대로 일자를 정하고 국민 모두가 다 아는 내란, 헌법 위반에 대한 판결만 하면 됩니다. 뭐가 그렇게 구린 게 많습니까? 그것을 좌고우면하고 신중한 척하고 하면서 변론이 지금 끝난 지가 언젠데 지금까지 이걸 붙들고 앉아서 만지작거리고 있다고 그게 사실이 달라집니까? 지금 이러니까 헌재가 과연 헌법 수호자가 맞느냐, 헌정 질서를 흐트러뜨린 자에 대해서 뭔가 봐주려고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의심을 받는 겁니다. 지금 국가기관에서 헌법재판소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것은 헌법재판소가 진짜 신뢰할 만한 기관이어서가 아니라 윤석열을 파면시킬 것이라는 기대감이 묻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헌재는 지금 너무 쓸데없는 자신감 뿜뿜 할 때가 아니다. 윤석열을 조속히 파면하고 내란 상황을 종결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가 삽니다. 국민들은 지금 내란 불면증, 내란 증후군, 내란 스트레스 이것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헌재가 이 명확한 사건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선고 일자마저 정하지 않고 있다. 이건 참 답답할 일이죠. 헌재는 정말 좀 똑바로 자기 할 일을 정치적 고려 없이 오직 헌법수호의 의지 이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미안하지만 헌법재판관도 직장인입니다. 직장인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똑바로 잘 해야지. 그것을 자꾸 미루면 그게 직장인이 할 일입니까? 모든 일이라는 것은 절차가 있고 일정이 다 있습니다. 아무리 법률로 정해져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전에 예가 있어. 노무현 대통령 때의 예가 있고 박근혜 탄핵 때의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뭉적거리면서 다 넘기고 지금 뭘 하겠다는 것인지.
하여튼 뭐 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참 답답합니다. 여러분도 엄청 지금 답답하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파면이죠. 헌재가 지금 질질 끌고는 있지만 파면은 확정적일 것입니다. 확정적입니다. 언젠가는 파면을 할 겁니다. 지금 요즘 헌재 때문에 숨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사실. 그런데 국민으로서 어쩔 도리가 없다. 이게 참으로 슬픈 일이죠. 뭔가 헌재가 뭐 좀 이렇게 뭉그쩍거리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어떤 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응? 하여튼 뭐 속 터지는 일이지만 워낙 중요한 사건이고 윤석열 측의 몸부림이 워낙 거세니까 헌재가 결정문을 완벽하게 쓰느라고 좀 늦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그래야 살 것 같습니다. 그렇게라도 생각해야 살지. 윤석열이 복귀시키려고 지금 재판관들이 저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병나 죽습니다. 그냥 우리 스스로 무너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아, 윤석열이가 이제 마지막 이제 어차피 쫓겨나게 생겼으니까 파면되게 생겼고 사형이나 무기징역, 무기금고를 받게 생겼으니까 엄청나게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다. 그러니까 헌재가 이 결정문을 좀 신중하게 쓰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살게요. 하여튼 뭐 그래야 좀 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가 좀 마음을 다 잡고 심호흡도 하고 이러면서 파면 선고가 나올 날을 기다려 봅시다. 곧 좋은 소식이 있겠죠. 지금 꽃샘추위가 왔지만 봄은 옵니다. 예, 꽃은 핍니다. 그러니까 그 꽃 필 날, 그러니까 윤석열이 파면될 날을 기다리면서 파면되는 날 즐겁게 우리가 춤추고 이 축제를 즐겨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속 터지는 와중에 내가 속 터지는 이야기를 하나 더 해야 되겠네. 이 안철수라는 아이가 있어요. 안철수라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가 또 발악을 하고 있네. 야, 이 친구가 참, 이 뭐 하여튼 뭐 수준 낮은 이야기니까 뭐 그런 이야기 갖고 갑론을박을 하는 것도 우습긴 해요. 그런 뭐 꼬마가 뭐 한마디 한 것 가지고 우습긴 한데 이자가 근데 이자가 지금 한 이 표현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잠깐 좀 짚고는 좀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표가 2024년, 그러니까 작년 1월 2일 날 부산 가덕도에 갔었죠. 거기에서 김모 씨, 뭐 이름은 김진성이야, 뭐 김모가 아니고 김진성이가 이재명 대표의 목을 찔렀습니다. 그래서 긴급 수술을 했죠. 경동맥 1mm 차이로 비껴가서 가까스로 목숨을 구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마터면 제1당 대표가 백주대낮에 테러에 의해서 목숨을 잃을 뻔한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가 어제 이 사건에 대해서 목을 긁힌 뒤 이재명 대표가 죽은 듯이 누워 있었다.
목을 긁힌 뒤, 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미친놈이죠, 완전히. 이런 놈한테 미친놈이라고 안 하면 어떤 놈한테 미친놈이라고 해야 됩니까? 응? 이재명 대표가 그 AI와 관련해서 그 하라리 교수하고 대담을 하고 자기하고는 대담 안 해줬다고 이런 막말을 한 겁니다. 초딩도 아니고 나하고도 대담해줘. 나도 AI 좀 아는데 안 해주면 나 삐질 거야. 이따위 짓을 한 거야. 어? 그러면서 목을 긁힌 뒤에 죽은 듯이 누워 있었다잖아. 맥락도 안 맞아. AI하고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어? 유치원생의 칭얼거림도 아니고 이자가 정말 미친 자입니다. 그런데 이자가 의사야, 의사. 국회의원이자 의사죠. 의사가 뭡니까? 국민의 생명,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 의사입니다. 그런데 의사까지 하는 놈이 이따 이 말을 막 한 겁니다. 국회의원 역시 말을 천금처럼 여겨야 되는 직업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리를 막 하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또 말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야. 어눌해가지고 이 친구가 말을 하면 무슨 말인지 뭐 웅웅웅 해가지고 알아먹지도 못해. 안철수입니다. 여기까지만 알아먹고 그 다음은 못 알아먹어. 그런데 이런 개 같은 내용을 페이스북에 쓴 겁니다. 사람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 제1당 대표에 대한 테러. 이런 중대한 사건인데 이자는 인간의 생명에 대한 경외심마저도 없는 금수만 또 못한 자다. 에? 그리고 사실관계부터 틀렸잖아. 이 사건은 단도, 이 칼로 목을 찌른 사건입니다. 이 단도가 뭡니까? 양쪽에 모두 다 날이 있는 게 단도예요. 한쪽만 날이 있으면 칼이야. 그런데 이자가 찌른 것은 양쪽에 다 날이 있는 단도였습니다. 사인 좀 해주세요 하고 이재명 대표한테 가고 이재명 대표가 사인 해주려고 하니까 바로 이 단도를 빼서 목을 찌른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이걸로 인해서 대법원에서 이자한테 징역 15년을 확정했습니다. 예. 지난달 13일에 확정했죠. 보통의 살인 범행이 아니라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결과, 그것은 물론이고 그에 따른 피고인의 정치적 목적 달성까지 의도한 것이다. 그러면서 자칫 사망에 이를 정도의 피해를 준 점 등을 종합해서 중상해를 입힌 계획범죄로 받고 그래서 15년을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이. 그런데 2심에서 확정했고 대법원에서까지 다 그렇게 했죠. 그런데 목에 살짝 긁히면 징역 15년 나옵니까? 내가 안철수한테 한번 내가 물어보자. 그건 법원의 판단이 틀렸다는 것입니까?
목이 살짝 긁힌 사건을 법원이 15년형을 확정한단 말입니까? 우리나라 법이 그렇습니까? 목이 살짝 이렇게 긁혔어. 그러면 징역 너 15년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까? 아무리 국민의힘 내부에서조차 존재감도 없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똥 묻은 막까지, 똥 묻은 막대기 취급을 당하니까 언론 조명본 좀 받아보자 하고 하는 짓거리인 것 같은데 너 진짜 이러면 안 돼, 인간이. 응? 야, 깜냥도 안 된 것이 이재명 대표하고 무슨 대담을 하자고 제안을 하고, 어? 그 자체도 말이 안 돼. 그래서 그냥 무시한 거야. 그러니까 무시했다고 이런 개소리를 막 하고 다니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는 제1당 대표야. 어? 너같이 비루한 자가 만나달라고 해서 만나줄 정도로 한가하지가 않아. 이 나라가 지금 그런 나라가 아니야. 그런데 네 안 만나줬다고 그 개소리를 막 하고 다닌단 말이야. 너하고는 감히 비교도 안 되는 자가 이재명 대표야. 어? 깜냥도 안 되는 게 말이야. 정신 좀 차려. 내가 트럼프한테 <laughs> 야, 나 좀 만나줘. 그래가지고 내가 트럼프한테 만나달라고 하니까 트럼프가 나를 안 만나줘. 그러면 내가 야, 너 그때 막 총 맞고 이런 거 그냥 살짝 뭐 스쳐간 거잖아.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이 바보 같은 놈아. 응? 내가 이 트럼프 만나주라고 하면 트럼프가 나 만나주냐고. 그거 똑같은 거야. 이재명이가 왜 너를 만나줘야 돼? 너같이 비루한 자를? 똥 묻은 막대기인데? 이재명이한테 엉긴다고 지렁이가 용 되냔 말이야. 어? 지렁이는 그냥 지렁이요. 진화가 안 돼. 용이 안 된단 말이야. 너는 지렁이도 안 된다니까. 근데 지렁이한테 미안하네. 진짜. 뭐 요즘 대선 앞두고 여기저기서 잠룡이 어떠고 저쩌고 하니까 뭐 지가 뭐 용이나 되는 것처럼 까불고 있어요. 야, 마 체급부터 올려. 이 자식이 말이야. 싸움을 할 때도 태권도를 하나 복싱을 하나 일반 동네에서 싸움을 해도 서로 체급이 맞아야 싸우는 거야. 대학생이 국민학생하고 싸우냐? 어? 너 같은 애들이 네 지지율도 좀 보고 거울도 좀 봐봐. 집에 거울 없냐? 거울 있지. 짱뚱이가 팔딱거린다고 참돔이 안 된다고. 그냥 짱뚱이일 뿐이요. 너는 그냥 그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빨딱빨딱 빨딱거리지도 않지. 지가 뭐 숨도 안 쉬고 뭐 누워있는 수준에 있는 놈이 말이야. 응? 내가 지렁이한테도 미안하고 짱뚱이한테도 미안하다. 너는 지렁이도 안 되고 짱뚱이도 안 돼. 네가 막 지금 보니까 엄청 초조한 모양인데 너그 당에서부터 인정받고 체급을 좀 올리고 그리고 인간다운 짓을 좀 하고 그런 다음에 이재명 대표와 대등하게 될 때 엉기란 말이야. 물론 하늘이 두 쪽 나도 천년 만년이 걸려도 그런 일은 없겠지. 너는 그렇게 천성이 그렇게 타고난 놈인데 어떻게 이재명 대표하고 너하고 비교를 할 수 있겠냐. 안 되지. 응? 네 따위가 어디다 대고 지금 지랄을 해.
까불고 있어, 이 자식. 야, 이거 살인미수 사건이야. 그래서 징역 15년 나온 사건이란 말이야. 네 모가지에 칼이 들어와서 네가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까지 하고 가까스로 네가 살아났다 쳐. 그때 내가 오 철수야, 너 목 살짝 긁힌 것 가지고 뭐 입원까지 하고 수술하고 그러냐? 대일밴드나 붙여라. 안까진기나 바르고 임마. 이러면 너 나 고소할 거잖아. 나는 지금 목숨이 달려있는데 쟤가 포비돈 안까진기라고 했나 내가? <laughs> 안까진기라 그랬어요 우리는 옛날에. 요즘 포비돈이라고 그러더니 빨간 약 있어요. 군대에서는 배가 아파서 소화가 안 돼도 배꼽에다가 빨간 약 뭐 칠해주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하여튼 뭐 그런 게 아니고 <laughs> 대일밴드나 하여튼 뭐 그렇다죠. 너 진짜 보면 내가 엄청 겁이 많게 생겼어. 어? 겁이 많게 생겼어. 근데 너 민주당이 너 고발한대. <laughs> 큰일 났다 너. 그래 하여튼 관상은 과학이야. 내가 여기까지만 말할게. 내가 뭐 다른 말하면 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관상은 과학이다. 네, 여기까지만 이야기할 거야. 민주당 법률위원회가 그랬어. 응? 테러 범죄 피해자인 이 대표에 대한 악의적인 조롱일 뿐만 아니라 허위사실 유포를 통한 명예훼손이다 라고 이야기했어. 너 이제 큰일 났어. 너 겁도 많은데 또 가가지고 이제 검찰 가가지고 한번 당해봐. 너 진짜 큰일 났다. 에이 자식아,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나도 지금 말을 너한테 지금 함부로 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어. 이 듣는 분들도. 그러나 저자는 그런 소리를 들어도 싸요. 여러분도 그런 말 하고 싶잖아요. 자, 전용기 의원이 한 말로 마무리를 하랍니다. 전용기 민주당 의원이 이렇게 말했어. 안철수한테. 인간이길 포기했냐? 네, 나도 꼭 그 말을 안철수한테 하고 싶습니다. 인간이길 포기했냐? 그럼 안철수가 이렇게 답변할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내가 안 했습니다. 안철수가 했습니다. 너 그러려고 그러지. 되게 나쁜 놈.